안녕하세요. 뷰티상회 영업팀장 신주환입니다. 오늘은 속눈썹 영양제 신제품이죠. 펑키 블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릴게요. 외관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뒤에는 설, 상품 설명이 간략하게 나와 있어요. 그럼 제품 한번 볼게요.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펑키 블랙이라고 나와 있는 듀얼 타입이고요. 픽서가 있고 이렇게 토닉이 있습니다. 토닉을 먼저 볼까요? 토닉은 일단 성분은 고농축 이렇게 펩타이드 성분이고, 그 다음에 자연유래 성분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있는 바깥에 이거 빼기만 했는데도 굉장하게 한방 냄새가 많이 나요. 그만큼 몸이 좋다는 뜻이겠죠? 자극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붓은 굉장히 세밀하게 아이라인 하듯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근 끝부터. 영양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픽서. 픽서는 마스카라 타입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있습니다. 얘도 액상 타입이고요. 그리고 일단 픽서 같은 경우에는 힘이 없으신 속눈썹 위주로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번 있는 건 발림성인데요. 발림성은 둘 다 아주 깔끔하게 발리고 막 무겁거나 이러지는 전혀 않아요. 그 다음에 픽서를 바르시면 하루 종일 어, 바로 속눈썹이 처짐 없이 고정을 해줍니다. 요렇게 오늘 펑키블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추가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아니면 연락처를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리뷰 펑키블랙이었습니다.